저 사람도 힘들게 말한 거였을 텐데를 봤을 때 여기서 유튜브 댓글에 증언이 하나 나옵니다. 이 사람 다른 방송에서도 보고 다녔는데 컨셉 참 이상하다 했거든. 여자 버튜버 막 돌아다니면서 저런 거 쓰고 다니는 것 같다. 진짜 나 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안 만들려 했는데 희한한 이미지가 하나 생겼거든요. 야 얘들아, 이거 왕문철 좀 해줘. 왕문철 좀. 얼마 전에 이런 쇼츠를 올렸거든. 도리도리 우드드 까꿍. 이게 뭐냐면요, 참 이쁜장하게 생겼네 아저씨가 유심히 지켜볼게요. 우리 아빠도 공주님이라고 불렀던 거는 유치원 때 이후로 안 부르는데 도리도리 우드드 까꿍 이러고 갑자기 라디유가 이 사람을 밴을 때리고 끝납니다. 하지만 여기서 뭔가 이야기가 끝나면은 아 그렇구나, 그냥 밴 때리고 우드드 까꿍은 그런 개그에서 끝날 줄 알았으나 유튜브 댓글에서는 그게 아니었던 모양이에요. 욕 안 쓰고 나쁜 말 안 하고 밴 먹기 이거는 그럴 수 있는데 여기서 설레는 최신순을 들어갑니다. 보면은 이거에 대해서 뭔가 의문을 갖는 사람이 몇 명씩 있어. 이게 밴 사유가 되나? 저 사람도 힘들게 말한 거였을 텐데 그냥 놀린 거였을 텐데 저 사람 그래서 왜 밴했어요? 라는 그게 있더라고 해가지고 우선은 이거를 설명을 조금 한번 해봅시다. 이게 생방송 보는 사람들은 바로 이해하는 감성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. 꼭 그렇게 밴까지 보시면은 이게 왜 굳이 저렇게 이쁜 말 하는 사람을 밴을 했냐 라는 그런 의미로 사람들이 의문으로 댓글들 좀 달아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거에 대해서 막 와 왜 저거를 왜 저 사람을 가지고 막 뭐라고 막 저렇게 하는 거지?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게 충분한 설명이 부족한 쇼츠였다라고 판단을 해서 말 나온 김에 긴 영상으로 하나 찍기 위하여 라디유가 떠드는 영상입니다요. 그때 당시에 저희가 한번 다시 보기를 한번 보면서 <laughs> 이야기를 할까요? 이거다. 오, 제목부터 진짜 팬카페 여체 퍼리 수위 그림이 올라와도 그 밴을 안 때렸던 걸로 <laughs> 기억하는데 어 그래요. 예, 참 그렇습니다. 두 시간 삼십삼 분 정도. 어, 어 그러네. 여기서부터는 그 보네요. 지금부터 라디유의 라렉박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라디유 평소처럼 방송을 하고 있어요. 뭔가를 찾고 있는 모습. 어, 지금 여기 보니까 한 명이 밴당한 게 보이는데 잠깐만, 이 사람은 뭐 때문에 밴당했지? 이 사람이네요. 자, 우리 그러면은 블랙박스를 보기 전에 이 사람의 채팅 내역을 한번 보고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. 이게 오자마자 일단 아저씨 왔어요 우리 아기 공주님 하고서 이야기 나왔던 게 보이고, 지금 아 지금 제가 도리도리 까꿍이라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아저씨 서운해요라고 얘기하는 이게 보이시죠? 일단은 이 사람의 채팅 한번 봤습니다. 이거 내역은 계속 갖고 있고 우선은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 뭐야 저거. 어 뭐야. 라디유가 이때 당시에 봤던 채팅이 무엇이냐? 시급하고 본 거 아저씨 왔어요 우리 아기 공주님이었을 거예요. 이거 한 개가 올라왔죠. 잠깐만 기다려봐. 야 너 거기 잠깐 거기 가만히 있어봐. 잠시만 잠시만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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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시급했어요 지금. 왜냐면은 다시 한번 뒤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서로 뭔가 대화하고 놀다가 재밌는 채팅창이었어. 라디유를 군바라고 놀리면서 이 못된 놈들이 이 사람이 나타나고 라디유가 발견하고 어 뭐야 저거.
시겁을 하고 채팅창이 술렁거리기 시작해요. 와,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거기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. 근데 왜 이렇게 시급해? 그것도 이따가 설명을 좀 해줄게요. 일단 라디유의 지금 상황은 시급했다. 당황스러운 감정 이런 걸 처음 봤다. 처음 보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놀람, 그리고 처음 보는 것에 대한 호기심과 설렘이 담겨있죠. 채팅 내용을 직접 보고서 원래 저런 사람인가 약간 전투력 분석이 들어갑니다. 근데 오자마자 친 채팅이 아저씨 왔어요 하트. 와! 와! 이거 봐 이거 봐! 아저씨 왔어요 우리 아기 공주님. 저 이쁜 장하게 생겼네. 아저씨가 유심히 지켜볼게요. 이때 이후에 제가 이렇게 난리를 쳤잖아요. 이때 그 이후에 사람들 채팅이 이렇게 막 올라가죠. 지금부터 저 사람이 채팅 치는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때 당시 블라인드 처리된 게 무엇이었다? 도리도리 까꿍이었습니다. 예. <laughs> 라디유는 이거에 대해서 시급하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은 그 반응에 대해서 도리도리 까꿍 아트라고서 막타를 치셨거든요. <laughs> 이 사람은 그 생방송에서 볼 수 있는 유형 중 하나인데 그 유형이 바로 무엇이냐? 극한의 컨셉이라고 하죠. 극한의 컨셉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예, 맞아요. 생방송의 흐름 있죠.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감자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 감자에 대한 주제로 사람들이 막 떠들고 있는데 갑자기 문 열고 들어와가지고 아우, 아저씨 왔어요 우리 아기 공주님 정말 귀엽게 생겼네를 이야기했던 거죠. 예, 일단은 분위기와 맞지 않는 그것과 그리고서 라디유가 그렇게 반응했으면 적당히 다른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그 반응을 밀고 가는 그 광기, 우르르 깍꿍할 수 있는 그 용기 두렵거든요. 거기서 약간 극한의 컨셉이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. 뭔가 아 그래 저 사람도 힘들게 채팅을 쳤을 텐데라고 했던 아까 전에 댓글 있죠. 아까 그 댓글을 좀 다시 보자면은 저 사람도 힘들게 말한 거였을 텐데를 봤을 때 여기서 유튜브 댓글에 증언이 하나 나옵니다. 이 사람 다른 방송에서도 보고 다녔는데 컨셉 참 이상하다 했거든. 여기저기 다 하고 다니나 봐. <laughs> 궁금해가지고 정말 쎄해가지고 내가 물어봤어요. 다른 곳에서 뭔 일이 있던 거예요? 물어봤더니 다른 사람 방송에서도 똑같이 쓴다. 여자 버티버방 돌아다니면서 저런 걸 쓰고 다니는 것 같다. 심지어 지금 생방송에서도 저 사람의 컨셉을 본 사람이 있다라는 목격자들의 증언이 나오고 있죠. 라디유의 삐용삐용은 틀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. <laughs> 약간 이게 그거예요. 약간 생방송을 오는 친구들은 그게 딱 보여. 약간 채팅을 치는데 약간 육아되지 않는 채팅이라든가 붕뜨는 채팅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보면은 약간 사람들은 속으로 저 사람 뭐지? 약간 생각하는 게 있단 말이죠. 이게 약간 짧은 쇼츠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못 느꼈던 거죠. 이게 도배라는 것도 비슷한 내용의 도배라는 것과 그리고서 약간 맥락이 없이 들어온 노빠꾸와 그리고서 약간 주접이라는 게 섞인 그거죠. 뭐 그렇다고 우리 방이 뭐 주접 금지라던가 그런 거는 아니에요. 도배가 지금 있다고? 어, 여기 있다. 이 친구요?
이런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약간 생방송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오죠. 근데 유튜브 친구들도 유튜브 생방송 같은 거를 안 보는 게 아닐 텐데 유튜브 생방송 댓글도 꽤 상당하거든요. 밴당한 사람들 잠깐 그 예시를 조금만 더 보여주고 얘기하는 게 더 좋으려나? 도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비슷한 맥락은 이거려나? 한번 봐볼까? 인정한다. 또 다른 거 얼마나 하면 차단 나갈까 궁금했었는데 이제 궁금증이 해결됐습니다. 도배해서 죄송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. 럭키 세븐에 가셨네요. 근데 이건 또 뭔 뜻이야? 러시아어를 헛되이 배웠나요? 러시아어를 헛되이 배웠나요? 라는데? 어, 잘은 모르겠지만 저거를 도배하다가 간 거면은 헛배운 게 맞는 것 같기도 하다는 그런 나쁜 말은 하면 안 되겠죠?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칭찬을 해가지고 밴을 당한 게 아니라 상황이 안 맞았던 것, 그리고 절대로 칭찬을 해서 밴을 당한 게 아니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. 생방송에서의 분위기를 지키기 위한 밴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칭찬을 해서가 아니라요. 칭찬은 물론 잘 받습니다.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. 응원해요. 라든 그런 칭찬도 많았고요.
저게 무슨 칭찬이야. 놀리는 거지.
음.
어디 봐서 귀엽나요? 다 늙어서 이곳저곳 아파서 골골대는데.
칙칙칙칙 저런 거에도 침은 뱉지만 밴은 안 때려요.
겨드랑이 보여달라 하면 밴인가요?
겨드랑이? 겨, 겨, 겨드랑이 오십 견이라 팔이 안 올라갔나봐. 이, 이, 겨드랑이. <laughs>
아저씨 치워.
아저씨 치워 이러네. 사실은 우리 방이 특이한 거 아닌가? 사실은 알고 보니까 다들 막 채팅창에 막 하트도 많이 써주고 아기 공주님 막 아기 천사 막 아기 귀염 뽀짝 공주님 little my sweet mountain gorilla 막 이렇게 막 애칭 같은 거 부르고 막 그런 걸까요? 그러면 얘들아, 지금부터 라디유씨 퍼지데이를 한번 가져보는 거야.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 속마음으로만 생각했던, 여러분들이 부끄러워서 말하지 못했던 라디유에 대한 칭찬하는 타임을 가져보도록 해요. 아, 이거 참 다들 칭찬받는 삶을 살고 있었어. 나처럼 비난 힐날 늙었네 바보 멍청이 배꼽 소리를 듣는 게 아니었구나. 좋아, 나도 칭찬을 받아보는 거야.
방금 밥 다 먹고 왔는데 이건 좀 아니지.
<laughs>
와, 진짜 멍청하게 생겼다.
야 얘들아, 칭찬 타임이야. 퍼지데이가 이상한 걸로 가고 있다 얘들아. 오늘 비난과 힐난 두 배 이벤트인데 버그인가?
오십 대 아저씨 칭찬받으려고 열심히 하시넹. 칭찬해.
<laughs>
대장 바보 폐급 폐급 관세 관세 더블 관세.
자, 여러분들 칭찬 타임을 가지니까 비난과 힐난 두 배 이벤트가 되네요. 야, 두 배로 쳐맞는다 이거. 아, 이런 게 칭찬이었으면은 나는 이런 타임을 받지 않았어. 이런 게 칭찬이란 말인가? 세상은 이리도 차갑고 어둡고 축축하고 아프단 말인가?
아 이게 진짜로 정말로 정말로 진짜로 진짜 칭찬 타임 한 번만 가져보자. 사실은 내가 칭찬에 안 익숙한 것도 있단 말이지. 빨리빨리 칭찬해줘봐요. 얘들아, 하트만 붙인다고 다 좋은 게 아닌데. 허접 하트 바보 허접 멍청이 하트 한다고 다 좋은 말이 아니에요. 좋은 말하는 멍멍이는 그런 역할이 아니란 말이에요. <laughs> 칭찬하라니까 어쩔 줄 몰라가지고 매스카기 된 게 너무 끔찍해. <laughs> 내가 뭘 만들어낸 거야? 미안합니다. 예, 생방송의 분위기는요 약간 이런 식으로 흘러가니까요. 생방송의 분위기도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구, 우, 조, 주, 아, 유, 구, 우, 조, 주, 아, 유, 유, 유.